자, 오늘은 이렇게 푸른 눈의 백룡의 전설이라는 팩을 다 뜯어봤는데요. 저는 엑조디아 다리 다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나온 거라고는 이 엑조디아 왼쪽 다리밖에 안 나왔습니다. 그리고 나왔던 거라고는 여기 트라이온 드래곤 시크릿 레어하고 암흑기사 가이아 울레, 식인곤충 슈레, 화염의 검사 슈레, 엘프 검사 슈레, 블랙홀 슈레밖에 안 나왔어요. 이거 두 개를 동시에 뽑아야 진짜 벌칙을 안 받는데 저 좆됐습니다. 아, 나 씨발 좆됐어. 어떡해. 나 하기 싫은데 씨발. 이제 와서 이렇게 질질 짜봐야 뭔 소용 있겠습니까? 어차피 여러분들에게 하겠다고 맹세했는데 그래도 해야죠. 자, 그럼 지금 바로 벌칙 한번 시작할게요. 그럼 고통의 선택 발동! 자, 이렇게 고통의 선택이 발동이 되었어요. 자, 이제 여기 이 주사위의 운명을 맡길 때입니다. 자, 그럼 갑니다. 운명의 다이스 롤! 하, 하, 하. 4번, 1번, 2번, 3번, 4번, 5번. 그 중에서 4번. 진짜. 아휴, 그래도 다행인 거는 여기 2번이 안 나와서 좋지만 그래도 고통스러운 건 똑같아요. 약속을 했으면 지켜야지. 그게 사람 아니겠습니까? 자, 그럼 이거 먹방 지금 바로 할게요. 근데 이 4개를 다 먹을 순 없으니까 그냥 한 개만 하겠습니다. 이제 근데 칼이 없네. 칼을 가져와야지. 자, 이제 고통을 맛볼 순간입니다. 자, 그럼 먹방 지금 시작할게요.
마무리. 아싸, 아싸. 자, 이렇게 클리어하였습니다. 한 개만 먹는 건 좀 에바 같아서 여기 있는 레몬들 다 먹을게요. 여기 이거. 다 먹었습니다. 나는 한다면 하는 사람. 벌칙 중에서는 좀 많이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고통스러워요. 지금 입에서 신 고통이 계속 느껴지고 있거든요. 아, 진짜, 진짜. 그래도 저 약속 지켰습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한지 나중에 댓글로 남겨주시고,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하나랑 구독 부탁드릴게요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히요나라.